리플 XRP 삼천 원 찍고 오만 원 개소리 같지? 그런데 진짜 제발 이 코인이랑은 비교 좀 하지 마라. 리플은 가지고 있는 태생 자체가 다름. 솔직히 칠백 원이던 리플이 오천 원 턱밑까지 갔던 이유 자체가 뭐였음? 리플의 모체, 리플랩스가 가진 기술력, 현존하는 은행의 모든 시스템을 뒤바꾸는 리플레저의 힘임. 지금 해외 송금 원화로 달러 바꿔서 보내면 최소 하루 이상 걸림. 그런데 리플은 일 분도 안 걸림. 수수료 천 원도 안 들어감. 이런 기술을 이미 상용화시킨 코인 자체가 거의 없는데 왜 자꾸 되도 않는 병신 같은 코인들이랑 비교하는지 모르겠음. 난 리플을 무지성으로 빠는 게 아님. 리플로 팔백 퍼센트 수익 내고 나서도 최근 하락 때 숏베팅으로 단타 수익 고래 쫓아서 다 만들었고, 이번 바닥 때 고래 buy 뜨자마자 리플 분할 매수에 들어간 거임. 리플이 가진 기술적 메리트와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천재적인 영업 방식, 아마 내가 쫓는 고래도 이 부분을 높게 평가하는 듯 싶음. 사 년간 고래의 승률은 구십일 퍼센트. 급등주 매매하다가 이억을 이천만 원 남긴 나 같은 등신도 수십억 자산가로 사 년 만에 만들어준 고래임. 난 리플이 아닌 고래의 안목을 믿는 거임. 만약 지금 당신이 리플 홀더거나 리플에 대한 시장 최전선의 방향성을 좀 찾고 있다면 고래 매매 본인 차트에 직접 적용시켜놓고 이제는 좀 능동적으로 매매해보길 바람. 그놈의 리플 정보방 그만 들어가고 그거 다 소용없더라. 내가 한 오십 개는 들어가 봤음. 고래 추적 지표 내 차트 적용시키는 방법 내가 채널 소개 링크 달아놨으니까 가져가서 직접 써보고 이번 주에 수익이 나고 내 말이 정말 맞았다면 그때라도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자. 화이팅!